玩太好了。
캐리. 내 캐리라고 볼 수 있죠. 지지. <laughs> 사실 우리 팀이 다 만들었죠.
但其实是我们队伍都打得好啦。
<laughs> 아니 근데 이 캠 그 좌우 반전 때문에 부끄러워요, 님들.
두두등장 하세요.
이따가 두두등장 하겠습니다.
아니요, 바로 해주세요.
잠깐만요. 이 어떻게 보면은 전 저한테 부탁을 하는 이- 건데 화내시면 저 안 해요. 왜 말씀이 없으시죠? 화나 화, 화나셨나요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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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, 화나셨나요?
두두등장.
두두등장. 나도 그러면 두두등장.
<laughs>
저도 두두등장 했습니다. 어, 나 너무 무서웠어요, 진짜로.
그
피티에스디 올 뻔했어요, 그 학교 다닐 때.
<laughs>
진짜 피티에스디 올 뻔했어요, 진짜로. <laughs> 너무 너무 무서워. 깜짝 놀랐잖아.
무서웠어요?
너무 무서웠어요, 진짜 깜짝 놀랐음, 진짜. 후.
<laughs> 쫄러.
어, 근데 진짜 너무 무서운데, 진짜 <laughs> 진지하게.
쫄보시 <laughs>
아니, 너무 무서워요.
쫄보시네요.
쫄보가 아니라 진짜로 너무 무서웠어요. 진짜 이거는 안 좋은 안 좋은 사람이 있을까요?
쫄보가 맞죠? 예?
안 좋은 사람이 있을까요, 이거는?
팬분들이 팬분들이 제가 무서웠어요?
여러분들 무섭지 않았어요? 진짜 저 깜짝 놀랐는데 말 없어가지고 와 진짜 조졌다.
저를 혹시 무서워 무서워하시는 거예요?
나 좀 잘못한 건가? 어, 나 진짜 에, 아 근데 진짜로 아이고 어떻게 사 이거 내가 사과해야 되는 건가? 하면서 혼자 속으로 나 진짜 어떡하지 하고 있었네.
<laughs>
어,
아니 그런 생각을 생각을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도 안 되는 거죠.
무서워 죽을 뻔했죠, 아나? 아니 진짜 근데 진짜 무서워 죽을 뻔했어요. 사과를 해야 되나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
아니 생 아니 아니 생각해 보세요. 제가 진짜 한 삼 년, 이 년, 이 년 전에 선생님한테 더 이상 저한테 사과하지 마세요라고 했는데 근데 지금은 이런 상황이 나오면 선생님을 어 뭐 죄송하다고 사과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아요.
네. 네. 근데 사과를 사과를 해야 할 수밖에 없는 없게 만들었어요, <laughs> 정역사님이.
인정?
아니 저 같은 저 같은 좀 이런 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요.
아니요?
진짜 진짜로 좀 무섭단 말이에요. 진짜 저 같은 사람들은 진짜로 좀 진심으로 무서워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러시면 안 돼요.
알겠어요. 죄송해요.
아니 저 진짜로 진짜 저 큰 잘못한 줄 알고 진짜 아유 너무 졸랐음 진짜.
<laughs> 아니 제가 제가 그렇게
어 눈물 눈물이 다 나네. 어우
<laughs>
심장 아파. 어 진짜 피티에스 네.
제가 그런 사람이었어요? 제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저 진짜 피티에스디 피티에스디 빡세게 가지고 지금 공황장애 올 뻔했어요.
네요? 네요?
진짜 피티에스디 빡세게 가지고 진짜. 어 심장 왜 이렇게 뛰지?
아니 그렇게 얘기하
어우, 어우.
아니 제가 어떻게 선생님한테 화나 화내는 거예요.
아 근데 진짜 어 나 어 심장 어 나 어지러워.
아무 아무리 생각해 봐도 그럴 수 없는 거죠.
어 저 저 어지러운데요 근데 진짜로?
어떻게 선생님한테서
<laughs> 아 진짜 어지러운데요? 어 왜 이러지? 어 님들 저 진짜 어지러워요.
아니
왜 이러지?
이게 제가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돼요? <laughs> 너무 아니 아까 사과했는데요.
사과하세요. 더 하시 더 하셔야 돼요.
쏘리. 죄송, 죄송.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
죄송 죄송한 거 맞죠?
죄송해요. I'm so sorry. 对不起.
오케이. 오케이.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. 아 <laughs> 진짜.
아니 그 정도까지
진짜 이 정도예요 진짜로.
아니 진짜 근데 저도 억울한 게 제가 어떻게 선생님한테 화를 내 화 화를 내는 거예요. 아무리 생각해 봐도 그럴 수 없는 거죠.
성형사님은 억울하실 일 없습니다. 제가 제일 여기서 피해자예요.
왜? 아니.
제가 제일 피해자입니다.
할 말이 없네요 진짜.
아 근데 진짜 아 근데 진짜 피티에스디가 너무 빡세게 와서 진짜 죽을 뻔했죠 알아?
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.
진짜로? 나 죽을 뻔했잖아?
아니 뭐 피티에스디예요 진짜. 학생 때 뭘 했어요?
진짜로.
이렇게 선생님을 무서워하시는 게?
아, 학생 때요? 제 아픈 추억을 꺼내지 말아주세요.
네. 알겠어요.
저 헬쑥해진 것 같다고요? 아 좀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조금 그럴 수, 그래 보일 수도 있어요.
아 진짜.
근데 제가 지금 연기로 보이나요? 진짜. 아니 이건 진짜 찐으로 찐으로 진짜 좀 무서웠어요.
아니.
당황했고 진짜 찐으로 죽을 뻔했어요 진짜.
죄송해요.
아 죄송하단 말 하지 말아주세요. 그것도 피티에스디 와요.
싫어요.
<laughs> 오케이, 저도 죄송합니다.
죄송해요. <laughs>